원장님은 스킨케어 제품 어떤 거 쓰세요?
딱 하나 씁니다. 좋은,
많이 쓰세요?
좋은 만 씁니다. 크림 씁니다.
다른 거 진짜 다 하나도 안 바르시고요?
네, 안 씁니다. 네.
아. <laughs>
<laughs>
인사 먼저. 네.
이건가요?
편하신 대로 하시면 돼요.
<laughs> 찐친 여러분 안녕. 가정의학과 전문의 안티에이징 전문가 이용입니다.
미용 분야 촬영을 할 건데요.
제품 얘기가 할 게 많은데, 피부에서 노화를 진행하는 시작점은 건조로 시작하는 거거든요. 미백이나 뭐 주름, 탄력 제품들에 대해서는 논란의 여지는 있겠지만 피부과학적, 의학적, 안티에이징적으로 접근한 얘기를 하자면, 얼굴 피부에서 탄력이 떨어진다는 건 건조 외에는 세 가지가 있는 겁니다. 하나는 피부의 특수한 층에 근육이 있어요. 그런 걸로 이렇게 탄력을 주고 있는 거고, 두 번째는 이 피부는 이 근육하고 뼈하고 이렇게 섬유 조직을 통해서 피부에 연결하는 피부 인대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로 또 탄력을 유지하는 거고, 세 번째는 이 피부 아래에 콜라겐 단백질, 이거 얘기 많이 들으시잖아요. 그런 애들이 충분히 필요한 만큼 생산이 잘 되는 거, 이걸로 우리가 탄력을 유지해서 처짐과 주름 이런 것들을 방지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제품을 발라서 이런 기전들을 좋게 한다, 이게 안으로 들어가서 그런 여러 가지 역할들을 하기에는 막아내는 힘이 너무 크다는 거죠. 안티에이징 전문가 입장에서는 동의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탄력이 없다 보니까 경락 마사지 받는 분들 되게 많더라고요.
<laughs> 곤란한 질문이지만 중요하니까 이제 얘기를 하자면, 우리 몸은 반사적으로 반응을 잘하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본인이 이렇게 문지르시잖아요. 그러면 일단 왼쪽 오른쪽 잘 보시면 달라집니다. 근데 그게 얼마나 지속되느냐, 이제 이런 부분에서는 <laughs> 자신이 없어요. 반사자극이란 뜻은 일시적으로 반응은 했지만 그게 제자리로 돌아온 시간이 생각보다 빠르다는 거거든요. 매주 해야 되고 일주일에 두세 번 해야 되는 거면 저 같으면 그냥 몇 개월 가는 그냥 장비 시술을 한번 받는 게 낫지 않을까요? <laughs>
미백 제품도 마찬가지인가요?
미백 제품은 보통은 미백 성분의 대다수가 물에 잘 녹는 성분이에요. 근데 우리 피부는 기름기가 많아야 돼요. 물에 잘 녹는 성분이 피부 안으로 들어가서 색소를 옅게 하려면 뭔가를 부수고 들어가야죠. 이 피부 각질층부터 해서 조금 녹이고 용해하고 미백 성분이 안으로 들어가게끔 하는 성분들을 많이 넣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한 달, 두 달 자주 길게 바르면 실제로 피부가 많이 건조해지게 되는 거죠.
미백을 잡으려고 건조증이 심해진다면 이건 우리 엄밀히 말하면 안티에이징적이지 못하죠.
어떤 기초 화장품을 바르면 유난히 피부가 좋아 보일까요?
우리가 발랐는데 뭔가가 확 달라 보이는 거는 한번 question을 달아야 돼요. 보습력이 좋아서 그럴 수도 있고요. 혹시 스테로이드 연고라고 아시나요? 네. 호르몬 성분이죠. 피부에 바르면 뽀얘지고 아주 좋아 보입니다. 자꾸 바르면 어떻게 될까요? 피부가 얇아지고 막 혈관도 더 자라고 붉어지고 이렇게 되거든요. 이런 어떤 위험성도 있을 수 있다는 걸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음.
자외선 때문에 선크림을 이제 사시사철 바르라고 하는데,
사실 저는 안 발라요. <laughs> 이것도 사실은 의견이 나눠질 수 있는 얘기지만 자외선은 노화를 일으키는 건 확실하니까 자외선 크림은 안티에이징 크림일 수 있죠. 우리가 야외 활동이 많거나 뭐 오랜 시간 바깥에 스포츠 활동할 때는 꼭 발라야죠. 그러니까. 하지만 우리가 이제 그렇게 야외 활동이 적은 일상의 실내 공간에서 하는 자외선 노출량이 과연 그렇게 많은 노화를 일으킬까? 이거는 좀 한번 생각해 볼 <laughs> 필요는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색소라는 개념은 안티에이징 기전상에서 자체 항노화 힘이에요. 색소가 생기니까 피부세포가 유전자가 자외선으로부터 공격당하는 걸 보호하는 그런 효과가 있는 거거든요. 이 색소 자체 기전이 없는 사람들이 백인들이에요. 그래서 피부암이 많아요. 자외선 차단제의 원래 목적은 이 백인들이 피부암이 많으니까 자외선을 차단하는 스스로의 안티에이징 색소를 못 만드니까 발라준 거죠. 그런데 만약에 자체적으로 안티에이징 기전 색소를 잘 만드는 사람이면 원칙적으로는 안 발라도 되는 거죠.
지금은 좋아 보여서 안 발라도 오십 대 되면 김이 엄청 올라온다.
아, 맞습니다. 이게 이제 일부가 맞는 건데, 우리가 이런 색소 만들어지는 유형으로 여섯 가지 유형의 피부 유형 분류를 하는 거예요. 동양인들이 보통 삼 형, 사 형 중간에 있는 거지. 삼 형 부분들은 색소를 잘 안 만들지만 어느 시점에 가면 피부가 약화되고 노화가 많이 진행이 되니까 그 유전성을 깨면서 색소를 만드는 상황이 벌어진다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를 한 거죠.
아, 그러면 선크림 안 발라서 나중에 후회하는 게 아니라 그냥 선크림.
피부가 너무 약해진 거야. 노화가 많이 진행된 거지. 그래서 예, 색소가 이제 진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굳이 선크림을 안 발라도 노화는 결국.
그러니까 안티에이징 차원에서는 사실은 뭐 발라야 되는 상황이 있는 거죠. 그죠? 오래 노출되는 거라든가 내가 피부 유형이 어떠냐 뭐 이런 상황들, 개인적으로 어, 그런 상황에 따라서 잘 이용할 수도 있고 이용하지 않을 수도 있고 적게 할 수도 있다는, 이렇게 정리하면 될까요? <laughs> 하지만 탄력은 선택이에요.
보습은 해야 한다는 거예요. 노화를 더 더디게 하고 보호하는 효과를 더 내는 거거든요. 안티에이징 피부에서는 너무 중요한 거죠.
그러면은 꼭 챙겨 발라야 되는 기능성 화장품 보습제 하나.
좋은 보습제 하나죠.
좋은 보습제의 기준이 있나요?
예. 보습력은 피부에서 유지하는 게 두 가지로 되는 거죠. 하나는 요 각질층 두께와 중간중간 있는 지질들. 지질은 지방, 콜레스테롤, 뭐 인지질 이런 거 다 얘기하는 거예요. 기름은 수분이 날아가는 걸 좀 막아내잖아요. 보습력 역할들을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피지샘이라는 기름샘, 지질샘이 있거든요. 요 지질들이 필요할 때 이렇게 피부 바깥으로 나오면서 기름막을 더 형성해 주는 거죠. 근데 만약에 건조가 그런 게 깨지기 시작하면 악성 건조가 된다는 거예요. 좋은 보습제라는 건 결론적으로 이 지질이 많은 보습크림을 발라야 된다는 뜻이에요. 이런 지질과 구성이 유사한 애들을 넣은 제품인 거죠. 좋은 물과 좋은 지질이 어떻게 들어갔느냐, 그걸로 거의 다 결정이 되는 거죠. 안티에이징 피부 미용의 일 번, 이 번, 삼 번 전부 다 보습이다. <laughs> 얘는 필수입니다. 좋은 보습제 선정으로 보습을 통해서 안티에이징 하시고 잘 살펴서 하시는 게 유리합니다.